그 다음에 태그인데요. 자, 태그는 우리 보면 청정지역 건강에 이거 다 필요가 없고, 여기에 들어간 부분들이, 자, 쌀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게 직접 입력으로 먼저 선택을 하십시오. 그래서 쌀을 넣으면 쌀통, 여통, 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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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 아, 쌀을 하면 안 되겠네요. 잡곡을 넣어 보겠습니다. 잡곡. 자, 잡곡을 넣었더니 잡곡밥이 있고요. 잡곡은 안 될 겁니다. 잡곡은 네, 이렇게 해서 태그로 등록할 수 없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잡곡은 이 상품 명예가 들어있기 때문에 카테고리나 브랜드, 판매처 명은 태그로서 이용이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잡곡밥은 잡곡은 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잡곡류, 그 다음에 또 잡곡, 쌀, 잡곡, 세트, 잡곡, 답례품도 있네요. 답례품. 혼합곡을 한번 봐볼까요? 혼합곡. 혼합곡 답례품도 있네요. 잡곡, 혼합 잡곡이 있고요. 둘, 넷, 여섯, 일곱 개. 잡곡. 자, 여기서 먼저 이렇게 입력을 해보고 먼저 찾습니다. 뭐 이 정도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죠. 둘, 넷, 여섯, 일곱 개, 세 개를 더 넣을 수가 있죠. 반드시 10개를 채우세요. 감성 태그에 품격 있는 선물 세트, 그 다음에 건강에 좋은 음식, 안전한 먹거리, 이렇게 10개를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나서 지난 시간에도 강조를 했지만 검색에 적용되는 태그 확인을 반드시 누르세요. 이렇게 해서 전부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자, 보면 하나를 제가 볼게요. 혼합곡을 여기다가 가령 혼합밥을 넣어 볼게요. 혼합곡 밥. 자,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근데 이건 숫자들이 없죠. 그러면 눌러보면 이렇게 X 태그 사전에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 이건 노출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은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부 검색에 적용했을 때 전부 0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10개를 다 쓸 있도록 하고요. Page title과 meta description은요. Page title을 보시면 이 page title은 상품명을 넣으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meta description은 스마트 스토어명 또는 스토어 소개글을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상품명은 쭉 올라가서 우리가 이렇게 선택을 했었죠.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일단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난농 방공하는 밤을 농부들과 밤농 프리마켓 협동조합원들의 안전한 농산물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소개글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판매자 코드에는 내가 상품을 판매를 할 때에 많은 상품들을 올렸을 경우에 그 상품을 구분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아볼 수 있도록 혼합 8곡 3kg. 자, 이렇게만 넣어놓으면 됩니다. 나머지 사항들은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 노출 채널 그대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네이버 쇼핑, 전시 중 설정 하나, 뭐 이거 그대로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품 마지막 단계에서 상품 정보 검색 품질 체크를 눌러봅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이 체크된 것들이 없어야 됩니다. 점검 필요에 빨갛게 들어와 있다면 이거는 다시 그 부분을 수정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면은 올라가게 저장을 하면 올라가게 돼 있고요. 임시 저장을 하면 임시 저장했다 다시 불러오게 됩니다. 이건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누르시면 상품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상품 보기, 상품 관리, 상품 보기를 누르면 상품 보기 그대로 들어가지겠죠. 이렇게 들어가질 거고요. 그러면 한번 봐볼까요? 자, 이렇게 순서대로 이게 이제 메인 상품이고요. 순서대로 수확하고 부부가 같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밥이 나오고, 그 다음에 동영상 부분이 이렇게 누르면 동영상 부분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죠. 예, 그리고 이런 상태 동영상이 이대로 여기 또 오탈자가 있네요. 오탈자가 있어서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수정을 하게 되면 판매 중에 반드시 꼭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판매 중에 혼합 8곡 4kg, 아까 판매자 코드 넣은 게 이겁니다. 수정에 들어가서 지금 뭐가 하나가 잘못됐죠. 그래서 쭉 내려가서 이야기가 여기가 있네요. 이야기 20자까지 밖에는 안 되네요. 작곡, 예, 이렇게만 넣겠습니다. 해남 땅끝 민지맘 8곡 작곡. 자, 이렇게만. 그리고 나서 다시 저장하기를 누르죠. 자, 상품 관리에 여러분들이 방금도 보여드렸었지만 이 상품을 판매하기가 싫다 그러면 판매 변경을 눌러서 판매 중지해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전시 중지도 할 수가 있고요. 수정을 할 때는 수정 눌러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 놓으면 상품 입점 절차는 끝이 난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단계까지 하시면 이제 상품이 주문이 들어오면 상품 판매를 하시면 되는데요. 상품 주문은 여러분들이 이 컴퓨터에 맨날 들어와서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스마트폰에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스마트 스토어의 상품이 주문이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고객들한테 발송하기 위한 주문 확인 절차들, 그 다음에 발송 처리 절차들에 대한 부분들에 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 어플을 설치를 해놔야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센터를 입력을 하고 들어갑니다. 그럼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센터라고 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센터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저는 이제 스마트스토어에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이 로그인한 상태에서 나와지는데요. 여러분들도 네이버 아이디로 같이 들어가 있으면 로그인 상태로 나올 겁니다. 이런 화면이 보여질 겁니다. 이런 화면이 보여지면 여기 하단에 점 3개가 있습니다. 점 3개를 누르면 다양한 툴들이 있는데요. 두 번째 보시면 홈 화면 추가가 있습니다. 홈 화면 추가를 누르면 여기에 이렇게 스마트스토어 센터 그렇게 해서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추가를 눌러주죠. 그리고 나서 바로가기 홈 화면에 추가하면 아이콘을 길게 누르거나 추가 선택을 누르세요. 그럼 추가를 누르면 되죠. 그러면 홈 화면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바로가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창을 닫고 홈 화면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홈 화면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고 나타나죠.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스마트스토어 센터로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손쉽게 관리하면은 이 스마트스토어 자체에서 주문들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질 수가 있고 또 다른 판매망을 확보할 수가 있어서 아주 유용합니다. 꼭 이 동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상품들을 많이 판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